예제 6번 가겠습니다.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세요. 자, 지금 번호는요, 6번은 그 다항함수하고 삼각함수가 섞여 있습니다. 그치? 삼각함수는 특징이 계속 로테이션 반복되는 거지. 그치? 로테이션 반복되는데 앞에 이제 다항함수가 있으니까. 자, 얘는 다 연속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1번에 f'x, f'x는 하면 1 마이너스 2 코사인 x가 되겠지. 자, 범위는 2파이까지입니다. 자, 코사인 x가 1 마이너스 2 코사인 x가 0이 되는 거는 1 마이너스 2 코사인 x가 0이 되는 걸 찾아볼게요. 그러면 2 코사인 x는 1 되고 코사인 x는 2분의 1 되는 거지. 자, 코사인 x가 요렇게 되는 거지. 자, 2분의 1을 찾아보니까 자, 2분의 1이 될 때 얘가 30도 각이잖아. 그래서 3분의 파이. 자, 여기 60도, 여기서부터 30도니까 60도가 되고 얘는 270도인데 여기는 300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지? 300도는 60도로 나타내면 6, 5, 30, 6분, 3분의 5파이가 되겠지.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걸 찾으면 3분의 파이랑 그 다음에 얼마지? 3분의 5파이가 있죠. 3분의 파이랑 3분의 5파이가 있고 또 0이 있고, 자, 0이 있어요. 0이 있고 2파이가 있습니다. 2파이. 자, 조금 귀찮지, 그지? 그래서 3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는 얘가 2분의 1보다 크기 때문에 얘가 2분의 1보다 커요. 그러니까 1에서 2분의 1이 되면 얘가 1이 되는 거죠. 2분의 1보다 크다는 말은 음수 쪽이 더 크다는 말. 뒤에가 더 크다는 말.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니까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이와 같이 되겠지. 그래서 감소, 증가, 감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f의 3분의 파이가 극소. 그지? 극소. F의 3분의 5파이가 극대. 얘가 극대가 되겠지. 그죠? 그래서 f의 3분의 파이 얘를 1에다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요. 자, 얘는 시간 관계상 선생님이 그냥 쓰겠습니다. 자, 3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3분의 파이 마이너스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3분의 5파이 집어넣으면 얘는 3분의 5파이 플러스 루트 3입니다. 그래서 얘가 극대가 되고 얘가 극소가 되겠지. 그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 약간 귀찮지, 그지? 자, 그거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 2번 갑니다. 2번에 f'x를 하면 얘도 마찬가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x 코사인 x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코사인 x니까 sin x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x 값을, 그러면 sin x, sin x는 없어지네요. 그죠? sin x, sin x 없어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얘는 뭐만 남는다? X 코사인 x만 남는다. 자, 그래서 x 코사인 x가 0이 되는 거는, 자, 얘는 항상 요 0에서 2파이 범위니까 얘는 항상 플러스고, 코사인의 부호에 따라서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해지겠지. 왜냐면 x는 여기에서 다 플러스니까 코사인의 부호에 따라서 얘가 정해지겠지. 그지? 자, 얘가 2분의 파이와 2분의 3파이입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이 0이 되는 게 2분의 파이와 2분의 3파이. 조금 작게 2분의 3파이. 자, 여기에서 얘가 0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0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2파이가 있을 거고, 그죠? 2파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2분의 파이 여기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왜냐하면 코사인의 부호하고 똑같이 갈 거니까. 그래서 증가, 감소, 여기는 증가 이렇게 되니까. 자, f 2분의 파이가 극대, 그 다음에 f 2분의 3파이가 극소 이렇습니다. 그죠? 자, f의 2분의 3파이. 자, f 2분의 3파이는 얼마? F 2분의 3파이는, f 2분의 파이지. F 2분의 파이. 일단 f 2분의 파이가 극대니까 f 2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그냥 2분의 파이가 되겠지. 1이니까. 그래서 2분의 파이고 얘가 극대. 그 다음에 f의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 자, 얘가 2분의 3파이 곱하기 2분의 3파이 하면 코사인은 2분의 3파이 때, 코사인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래서 원래식 여기 2분에다 집어넣으면, 자, 2분의 3파일 때 얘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가 됩니다. 자, 이거는 조금 계산은 복잡하지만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야 되겠지. 약간 복잡하다기보다는 귀찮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확인을 꼭 해보도록 합니다. 극소, 극대. 얘는 극소, 극소값, 극대값 이렇게 됩니다. 그죠?